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여름 에스유브이 특집으로 해가지고 사백에서 오백만 원대 특집으로 안내를 해드려봤고요. 오늘은 이어서 육백에서 칠백만 원대 고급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총 열네 대를요. 옵션 좋고 연식 좋고 가격대가 너무 좋은 미친 가성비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모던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입니다. 십삼 년 사월식이고요. 자, 외관 깨끗합니다. 광택까지 완료한 차량이고요. 자, 실내 들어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됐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전동접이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있어요. 외판 단순. 뭐 큰 사고는 아니고 외판 단순 사고만 있고요. 그리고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예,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싼타페 디엠 이 점 영 모던 고급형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투싼 아이엑스 이 점 영 엘엑스 이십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사월식이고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투싼 아이엑스도 아주 인기가 좋아요. 잔고장 없고 뭐, 예, 다용도로 쓰기에 너무 좋은 차량이죠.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시트 상태 깨끗하죠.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도 있어요. 하이패스, 썬루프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전동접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문짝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사진에 안 보이시잖아요. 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고요. 자, 그래서 투싼 아이엑스 엘엑스 이십 럭셔리 모델 십이 년식 십일만 킬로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베라크루즈 디젤 삼백 엑스 디럭스 모델이고요. 이천십일 년형이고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 만족도가 모하비와 더불어서 인기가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만족도가. 이게 차는 큰데 엔진 소리가 경험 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네, 외관 깨끗하고요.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 키로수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금연 차량이고요. 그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이게 칠 인승으로 되어 있는데 차박하시기에도 참 좋죠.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뭐 거의 다 네 짝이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베라크루즈 삼백 엑스 디럭스 모델 십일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쏘렌토 R 이 점 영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일 년 삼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쏘렌토 R도 산타페 디엠과 더불어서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중고차가 뭐 지금 수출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 들어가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돼서 짧은 키로수죠. 내비도 거치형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전동접이라든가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칠 인승입니다. 차박하게 하시기에도 좋고 내비 후방 카메라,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쏘렌토 R 티엘엑스 최고급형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스포티지 R 이 점 영 티엘엑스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십일 년형이고요. 등록일은 십 년 시월 등록됐습니다. 근데 키로수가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만 킬로미터. 자, 외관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 들어가 보시면 버튼 시동 있고요. 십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있어요. 전동접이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키도 두 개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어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스포티지 R 티엘엑스 프리미엄 고급형 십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카니발 R 십일 인승 지엘엑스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요. 십이 년 십일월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이게 또 오 인 이상 타시려면 이제 요 카니발 요런 차들이 인기가 아주 좋아요. 아홉 명, 열한 명까지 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접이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도 자동문까지 있어요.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키로수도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도 있고요. 블랙박스, 썬루프도 있습니다. 옵션이 또 상당히 괜찮아요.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껍데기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카니발 십일 인승 지엘엑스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 십삼 년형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모하비 디젤 케이브이 삼백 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모하비는 아시지만 베라크루즈와 더불어서 대형 에스유브이 인기가 좋아요. 신차야 뭐 당연히 사천만 원, 오천만 원 갔던 차량이죠. 어, 이게 엔진 소리가 스포티지, 투싼 이런 것보다 훨씬 조용해요. 네, 외관 깨끗하고요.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키로수는 이십만 킬로는 됐어요. 근데 워낙 관리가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 장착돼 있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어요. 전동접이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버튼 시동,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썬루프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모하비 디젤 케이브이 삼백 고급형 모델 육백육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세이프티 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사월식이고요. 네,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올란도도 요즘에 지금 여행 가실 때 차박도 가능하고 짐도 많이 실으실 수가 있고 튼튼한 차예요. 안전한 차라고 또 유명한 차죠. 네, 외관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옵션이 또 버튼 시동, 내비, 하이패스, 블랙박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열선 시트 보시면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깨끗하고 전동접이라든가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차박하기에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올란도 이 점 영 디젤 엘티 세이프, 세이프티 팩 고급형 십사 년 십삼만 킬로미터 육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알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 일월식이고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 스마트키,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버튼 시동도 있죠. 카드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껍데기만 교환됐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자, 그래서 큐엠쓰리 알이 고급형 모델 이천십오 년식 구만 킬로미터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쌍용 뉴 코란도 C 이 점 영 씨브이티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구월식인 키로수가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돼서 짧은 키로수죠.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스마트키 있어요. 키로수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 네, 전동접이, 버튼 시동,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썬루프도 있습니다. 차박하시기에도 좋죠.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뉴 코란도 C 씨브이티 고급형 모델 이천십사 년식 육만 킬로미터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렉스턴 더블 이 점 영 사륜구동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사 년 오월식이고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외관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좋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뭐, 렉스턴 더블 사륜구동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 이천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산타페 디엠 이 점 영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시월식입니다. 칠백오십만 원이에요. 보통 산타페 디엠이 웬만해서는 다 팔백만 원대, 구백만 원 전후 가거든요. 좀 이제 옵션 좋고 키로 짧으면은 천만 원이 더 넘어가는데 이 차량 고급형인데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키로수는 지금 이십만 킬로 운행됐고요. 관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자, 실내 버튼 시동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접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핸들 열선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사고 유무는 뒤쪽에 단순 있어요. 단순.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싼타페 디엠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소렌토 R 티엘엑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팔월식입니다. 뉴 소렌토 R도 싼타페 디엠과 더불어서 뭐 싼타페보다 인기가 더 좋죠. 네, 외관 깨끗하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자, 실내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구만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근데 육백오십만 원이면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키도 두 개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어요. 전동 시트, 전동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죠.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예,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뉴 소렌토 R 티엘엑스 스페셜 고급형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스포티지 R 이 점 영 사륜구동 트렌디 고급형 모델이고요. 외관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좋아요. 네, 아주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 아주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스포티지 R도 뭐 잔고장도 없고 만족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또 이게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전동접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 오토라이트. 문짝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뉴, 더 뉴 스포티지 R 사륜구동 트렌디 고급형 모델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요 육백에서 칠백만 원대 여름특집 고급 에스유브이로만 안내해 드려봤고요. 열네 대를 우주 최저가 미친 가성비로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변덕스럽죠? 갑자기 더워졌다가 또 비가 오고, 그래서 항상 안전운행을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